일단 셀주크 투르크랑 동, 뭐냐, 영토를 마주치면 안 됩니다. 유마의 남작이라면 여기군요. 쓰레기 새끼들. 일단 내 땅을 하나 뺏었으니까 이쪽을 이렇게 분봉을 해줍니다. 분봉을 해줘야 돼요. 땅을 먹었으면 항상 땅을 나눠주는 게 미덕입니다. 하지만 저 혼자 다 약탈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는 나의 새로운 대주교이다. 능력치가 좋은지 봅시다. 능력치도 안 좋은 새끼가 지금 대주교가 되고 싶대요. 네 맘대로 해라. 하지만 다 니보다 능력이 좋은 놈을 시킬 거야, 이 새끼야. 그리고 이 종교가 콥트교군요. 이단자 새끼들입니다. 개종시킵시다. 개종시켜야 돼, 이 개새끼들은. 종교가 틀리기 때문에 개종을 시켜줘야 됩니다. 종교가 틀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 게임에서는 종교가 틀리면 무조건 개종을 시킵니다. 개종 안 하고 냅두면 반란 일으킵니다. 자, 저 여관 장사, 여관 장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관 좋아합니다. 여관. 네, 어서오세요. 여관, 여관 장사를 한번 해봅시다. 여관 장사를 해보고요. 여관을 하면서 이제 슬슬 나의, 나의 삼촌을 암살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일단은 몇 가지 책을 좀 사야겠군. 좀 책을 사봅시다. 책 좀 읽어줘야 됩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는. 자, 여러분, 여관 이름을 술 취한 종자로 하겠습니다. 술 취한 새끼. 이름은 술 취한 새끼입니다. 자, 헝가리는 꺼지고. 내 영토가 가장 넓으니까 이쪽 땅도 뺏어야 되는데, 어, 이십 퍼센트 소금을 쳐라. 이십 퍼센트 정도면 괜찮겠지. 계속 말하고 또 말하는 거지. 관리력 올렸습니다. 아주 좋아요. 폐결핵에 걸렸다고? 새끼야, 넌 뒤지면 안 돼, 아직. 일단 제 수염을 좀 깎겠습니다. 저 지금 생긴 게 좀 늙어 보이죠? 어, 이 정도는 괜찮겠습니다. 드미트리, 다비드. 자, 거세된 카스트라토 성악가. 나 거세된 사람 좋아합니다. 거세시킨 새끼. 거세시킨 새끼를 불렀습니다. 자, 외조카 딸을 키울게요. 외조카 딸이 이쁘길 바랍니다. 이쁜 여자는 관리력이 좋아야 돼요. 그러면 임신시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임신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데 애들은, 애들은 빨리 임신을 해야 됩니다. 열여섯 살만 되면 임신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는 그런 게 가능합니다. 제법 이익을 냈습니다. 꽤나 즐겁다. 돈도 벌었고 관리력도 확 올랐어요. 아주 좋아. 이제는 외교력을 올려줍니다. 외교력을 올리면은 이제 왕이 될 준비를 하면 됩니다. 자, 왕이 나를 너무 좋아하군요. 하지만 왕도 나, 왕은 나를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쪽을 수도로 삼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쪽을 내가 먹어놔야지 조지아에서 가장 셉니다. 알라니아 왕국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저 사실 이쪽에 조지아 왕국은요, 비잔틴 제국의 속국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비잔틴 제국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나는 조지아 왕국을, 왕국을 깨부시고요. 조지아 왕국 왕위를 갖고 있더라도 이 알라니아 왕이 될 겁니다. 일단 그전에는 조지아 왕국을 왕위를 뺏어야 돼요. 왕위 뺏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왕국의 자기를 뺏어야 돼. 일단은 팩션을 만들 수 있는지 봅시다. 일단 이 알라니아 영토부터 뺏어야 돼요. 이 새끼 암살을 해야 되는데 자, 죽질 않네. 아, 절 직접 해치려 하시다니 유감이라고? 삼촌이 미쳤군요. 어, 삼촌이 미쳤네. 삼촌, 삼촌, 지금 이게 내 화를 부른 겁니다. 삼촌, 개새끼. 참겠습니다. 잠깐 조금 참겠습니다. 너는 음유시인이라고 자청하는 새끼가 왔군요. 너는 원하는 만큼 지내라 그래. 어우, 혈압 올라. 야샤니아 백작이 누구니? 얘네 쓰레기 새끼. 이 여자는 또 누군지 모르겠군요. 얘를 좀 암살을 해볼까? 얘를 암살해도 좋을 것 같군요. 지금 얘가 암살이 겁나 안 걸려요. 그럼 얘를 암살하면 됩니다. 다른 놈을 암살하면 돼요. 제 아까 저를 도와줬던 새끼의 딸인데 암살하면 됩니다. <laughs> 암살하겠습니다. 고마워. 나를 도와주긴 했지만 니들이 나중에 내 통수를 때릴 거 생각하면 미리 죽여야 돼. 잘 진행되고 있군. 아주 좋아. 암살을 바로 시도합니다. 자, 이단자가 아니지. 너는. 너는 아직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야 될 자격이 있습니다. 일단 영토를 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 아, 나 이거 암살이 겁나 안 걸립니다. 암살이, 암살이 좀 잘 걸려야 돼요. 그리고 알라니아로 빨리 천도를 해야 됩니다. 이쪽 지역에서는 가장 좋은 땅이 이쪽 알라니아예요. 이쪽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알라니아를 먹은 다음에 북진해서 타타리아, 이 타타르 민족들의 땅을 뺏어야 됩니다. 타타르 민족의 땅을 뺏어야지 거대해질 수 있습니다. 타타르 민족의 땅 이쪽을 뺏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를 수도로 삼아야 됩니다. 사라이, 사라이를 수도로 삼아야지 제가 엄청 강해질 수 있어요. 그 전에 조지아는 일단 포기를 하고요. 자, 이 새끼들이 너무 영토가, 영토 욕심을 내고 있군요. 이 아랍이란 애들, 아랍인들이 너무 욕심을 내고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저 개선권에 불만이 있는 봉신이 있는지 찾아봅시다. 불만이 있는 봉신이 너무 많군요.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말이야. 미쳤군요. 니들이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하지? 음, 수치스럽다고 니들이? 니들이 수치스러우면 뭐하니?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데 니들이. 골칫덩어리 놈들. 네, 어서오세요. 이 새끼들이 암살을 시켜야겠습니다. 하나하나 암살시켜야겠어. 이년은 이 제 저를 저의 공작 자기를 올려줬던 애의 딸인데 암살하도록 하겠습니다. 딸내미를 암살하면 됩니다. 쌍년, 쌍년 암살하도록 합시다. 선물 주고 제발 네 주군을 암살할 수 있게 도와줘. 그래 아슬란, 너 잘하면 너한테 백작위를 주지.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는 겁니다. 통수를 치는 거죠. 어? 대주교가 죽었습니다. 총대주교. 하지만 나랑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이쪽에 조지아의 대주교는요 따로 있습니다. 여기 나를 파문시키려고 하면 내가 가만 안 냅둘 겁니다. 죽여버릴 겁니다. 통수를 치려고 하면 내가 죽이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내 영역을 봅시다. 내 영역이 이렇게 크군요. 왕보다 더 셉니다. 왕은 나한테 상대가 안 돼요. 왕 따위는, 왕은 왕일 뿐입니다. 지금 암살이 빨리 통해야 되는데 대사냥이나 나갑시다. 짜증나는데. 사냥을 가서 어, 모피가 필요하지. 모피를, 모피를 사러 갑시다. 이게 북쪽이라서 모피를 구할 수 있어. 잠깐만요. 아, 또 부상이야, 이 새끼. 이 새끼 지금 제가 하는 캐릭터는 항상 쓸데없이 다칩니다. 능력치 내가 이거 어떻게 키웠는데. 응? 잘 진행되고 있구만. 내, 내 음모 수치로 일부러 올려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암살을 해서 죽여버려. 그렇지! 결국 딸내미를 암살했습니다. 세상은 어린이들이 살기엔 너무나 잔인해, 이 새끼야. 뒤져야지. 그리고 할란이 말고 이런 애들도 좀 암살을 해주면 좋은데, 에, 아들들이 다 있군요. 얘의 딸을 다시 암살을 시도해봅시다. 암살 시도, 연애도 열고요. 어, 좋아. 당신 나의 파티에 들어갑니다. 어, 육백 원이나 있어요. 지금 돈 되게 많습니다, 지금. 하지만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많이. 자, 알라니아를 뺏으면 여기를 수도로 삼을 겁니다. 아니면 이티를 뺏거나. 지금 이게 이슬람교라서 이슬람교를 밀고 싶어요, 제가 지금. 지금 이티를 뺏으면 제가 거대해질 수 있어요. 엄청 거대해지죠. 여기를 넘어서 이제 여기까지 뺏는 겁니다. 왕보다 훨씬 힘이 세요. 왕국보다 더 힘이 세진 겁니다. 병력 봅시다. 육천오백? 내 병력은 됐군요. 왕국을 내가 뺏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왕국을 뺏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나도 너 싫어, 이 새끼야. 나도 너 싫어. 너도 너 싫어. 자, 싫은 새끼들 쫓아냅시다. 냉소적이어야지, 그래. 돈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아주 좋아요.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말 할까는 입 닥쳐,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아, 암살이 겁나 안 통하네, 또. 너도 암살 좀 도와주고. 전혀는 암살해야 됩니다. 인연을 암살해야 이룰 수 있는 게 많아요. 암살을 해봅시다. 제발 암살을 도와주게. 아, 알았다. 한 번 정도는 들어주지. 자꾸 나한테 저렇게 요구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지들도 돈이 많으면서 원래 돈 먹고 돈 먹는 건데 새끼들이 말이야. 왜 나를 안 도와주고 지들끼리 헤쳐먹는지 모르겠어요. 헤쳐먹는 것도 정도가 있지. 나도 좀 헤쳐먹어야지. 아, 이 새끼들 진짜. 지들끼리 헤쳐먹으려고 진짜. 저런 새끼들의 딱 단점이 있습니다. 내 통수를 맞을 걸 생각 못했어요. 내 통수를 맞을 겁니다. 그냥 나도 돈이 아직 많으니까 좀 참겠습니다. 돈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팔 점 구구 원. 와, 많이 들어와.
이쪽 땅도 뺏어야 되는데 쿠마 말고 이쪽 뺏어야 됩니다. 지금 이틸 이쪽을 또 뺏으면 좋은데요. 이쪽을 뺏으면 다 좋은 점이 많아요. 예를 들면 이쪽 교두보로 삼아가지고 이쪽도 밀어버릴 수 있고요. 위험이 되죠. 이 쿠마니아는 많이 위험합니다. 이쪽에 야만족들 이쪽이 위험해요. 페체네그도 좀 위험하고요. 지금 정교회로 개종했군요. 페체네그가 이 야만족 중에서 한 명이 개종해서 다행이에요. 정교회로 많이 개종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전쟁 선포를 해볼까? 아조프를 뺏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이쪽이 알라니아 영토이기 때문에 제가 왕이 만드는데 도움이 돼요. 이쪽 아조프가 역사를 봅시다. 아니, 됐고, 이쪽에 병력을 봅시다. 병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이천오백이면 제가 왕국을 먹은 다음에 계산해야 돼요. 힘이 조금 부족해. 제가 뺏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제가 그러면은 위험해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옆에 보시면은 이제 쿠마니아 영토가 또 있고요. 이쪽에, 이쪽에 있는 애들, 탱그리 애들, 탱그리 애들이 저한테 한번 칠 수도 있어요. 아, 이쪽 땅을 뺏어야 되는데 이쪽 땅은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에요. 똥땅입니다. 똥땅. 똥땅 땅에는 먹지 않아도 됩니다. 잠깐만요. 나 물 좀, 물 좀 가져올게요. 나 목이 말라가지고 지금 계속 말을 많이 하잖아. 말 많이 하면은 목이 아픕니다. 목을 좀 축이고 가겠습니다. 목 좀 축이면서, 어, 일단 이런 거 하나 없냐? 없나? 일단 암살 할 수 있는 거 또 봅시다. 이것만 하고 물 좀 마시러 갈게요. 아, 나 지금 목이 좀 마르거든요. 제가 이거 또 그리스인이 제 음모를, 어, 나는 여자 도둑이나 강도를 남자보다 약하게 처벌하는 경향이 있다. 그쵸? 여자는 이쁘면은 조금 그래, 이렇게 해야 됐죠. 재상이 미쳤군요. 너, 너도 얘가 결혼을 안 해서 모르는 겁니다. 결혼을 하면은 여자가 이쁜 걸 알 겁니다. 결혼을 시켜줍시다. 아이씨, 너 천한 자식이라서 안 되는군요. 천한 놈입니다. 지금 신부 가문이 없어요. 그러면 제 가문 중에 이쪽에서 네, 이 스물아홉 살짜리, 스물아홉 살이면 여자 나이 중에 제일 마지노선이거든요. 여자 나이가 서른이 넘어가면 안 돼요. 그 전에 딱 결혼을 시켜주는 거 맛을 좀 볼 수 있게. 얘가 그러면 제 뜻을 알 겁니다. 저한테 일단 헛소리를 하지 않을 거예요. 자, 아, 침님이 알아서, 아, 이 시시한 싸움을 끝내주도록 하죠. 자, 이들에게 이럴 이유가 있는지를 물어봅시다. 에이, 최선을 다했지. 됐어. 그 정도는. 그 정도는 나도 열심히 한 겁니다. 아씨, 암살이 겁나 안 통하네요. 암살. 암살. 그렇지. 너도 좋다. 암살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봅시다. 그리고 만약에 이쪽을 다 먹게 되면은 제가 지금 공작기가 두 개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를 깨부수고요. 하나를 깨부수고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란족의 러시아 정복을 이룰 겁니다. 러시아, 여기서 시작해서 러시아를 통일할 수 있는 길을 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여기 정치 세계부터 이 새끼 전 공장이거든요. 제 외삼촌입니다. 외삼촌을 좀 죽여줄 필요가 있어요. 외삼촌을 좀 죽여줘야 되는데 외삼촌을 파문시킬 수 있나? 외삼촌을 파문하고 싶은데 파문을 못하네. 이 종교라서 이 종교는 이게 가능해요. 영토를 뺏을 수는 있나? 영토 뺏을 수 있으면 괜찮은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암살도 좋은데 암살도 암살 나름이라. 아, 농부들의 출입이 제한합니다. 농부들 따위, 농부들 따위. 아들이 태어났네요. 그럼 암살이 필요 없죠. 그러면은 영토를 뺏도록 합시다. 이 새끼에. 각자 마니치, 음, 마니치 뺏도록 합시다. 자기를 해소하면 됩니다. 자, 저 땡중놈은 축제에 올릴 수 없다. 당장 그를 추방하라. 좋았어. 당장 그를 추방하라. 추방시켜야지. 이제 아들이 또 컸군요. 그럼 또 교육을 맡겨봅니다. 아들 교육을 시켜야죠. 일단은 저 무력이 좋은 놈한테 교육을 맡겨봅니다. 뭐 저 땡중 놈은 절대 할 수가 없다 이랬어요. 개새끼들 말이야. 아씨, 나 친절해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친절해져 봅시다. 한 번 정도 친절해져도 돼요. 조금 원래 간, 간신이는 뭐든 통솔치기 위해서는 조금 친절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벽을 좀 지어주고요. 성벽을 왜 지어주냐? 성벽을 지어줘야 좋아. 그래야지 이 새끼들이 내 이쪽 땅을 뺏는데 힘들어져. 땅을 못 뺏기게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 이쪽 땅을 뺏어야 되는데 자꾸 이 새끼들이 안 듣네. 네, 어서오세요. 새끼들 말이야, 우리의 가치를 증명했기에. 좋았어. 아씨, 영토를 뺏어야 되는데 이 새끼들 내 말을 안 듣는군요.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공신들인데 내 공신들이 나를 싫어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이거. 자, 거마 관리단 주고요. 음모 초대가 안 되는군요. 음모 초대를 해야 되는데 선물을 줘봅시다. 음모 초대 안 통하는군요. 와, 이 새끼들 나를 너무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내 부하들인데도 내 부하들이 나를 싫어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새끼들 말이야. 좀 참아봅시다. 이 정도는 참아도 돼요. 네, 어, 일단 대장군, 너는 아직 기다려. 네 결혼시켜주지. 애새끼부터 까질러라. 애를 까질러야 됩니다. 자, 결혼시켜봅시다. 이분년 있군요. 그 나티야. 잠깐 나 물 좀 가져올게요. 물 좀. 어? 잠깐 결혼을 시켰더니? 오케이, 자기를 해서 합시다. 그렇다면 전쟁이다 이 새끼.